いや、離して。お願い離して。お願いです。どうかお助けください。ヒルコになるのだけは。助けて。
과거 극심한 온난화로 지구의 해수면이 상승하고 우박이 섞인 폭우가 쏟아지자 인류는 생존의 위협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온난화의 원인인 탄소 배출을 억제하기 위해 유엔은 각 국가별로 배출되는 산소와 탄소의 비율에 따라 세금을 부과하는 탄소 경제를 도입했고, 일본은 탄소 배출을 억제하기 위해 전국을 커다란 숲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일본은 경제를 안정화시켰으나 여전히 온난화가 생존을 위협했고, 결국 정부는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지상에서 사 킬로미터 떨어진 공중도시 아틀라스를 만들며 조금씩 시민들을 이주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십 년이 지난 현재 아틀라스는 완성되지 않고 정부와 아틀라스 공사는 부유한 사람들과 추첨을 통해 당첨된 시민들에게만 아틀라스 시민권을 주었는데, 이 정책에 불만을 품은 시민들은 반정부 조직 메탈에이지를 만들고 자치구 두오모로 만들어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호죠 쿠니코, 메탈에이지 총재 호조 나기코의 손녀이자 다음 총재 후보로서 조직의 사람들은 활발하면서 행동력 있는 쿠니코가 조직을 이끌어주길 원했지만 쿠니코는 이를 거부하며 총재의 상징인 단검을 받지 않았습니다.
見つけた。
見つかっちゃった。
だった頃から面倒を見て。
오카마 모모코, 부모님이 없던 쿠니코를 어릴 때부터 삶의 방식과 싸움 방법을 가르치고 어머니이자 아버지가 되어주었습니다.
あなたは風。風は気ままに吹けばいいの。青春しなさい、少女。あなたには普通の女の子でいてほしいのよ。メタルエイジの総裁になんかなってほしくないわ。
하지만 모모코의 바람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 탄소 시장을 조작해 이득을 본 것이 메탈에이지의 짓이라 생각한 정부는 이들에게 제재를 가하기 위해 군대를 파견했지만 메탈에이지와 아무런 연관 없는 누군가의 짓인 걸 그들은 몰랐습니다.
警告もなしに攻撃するなんて、それでも軍人なの。
그렇게 부메랑으로 총알을 맞고 탱크를 썰며 쿠니코가 마을을 지키기 위해 싸울 때 할머니의 단검과 똑같이 생긴 단검을 가진 군인과 마주치는 순간 알 수 없는 공명현상이 일어나는데,
この音どっかで。
어디서 쏘는 건지 알 수 없는 포격에 싸움을 멈추고 대피하는 두 세력. 포격이 끝나자 메탈에이지는 원인 규명을 위해 발사지로 추정되는 어느 숲속으로 들어갔는데 그곳엔 군인들이 한 발 없어 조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池に落 ちたらごふんと持たないから。なんで軍が調査してるんだ。向こうさんの砲兵部隊じゃなかったのか。
결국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귀환한 메탈에이지.
また アトラス公社だ。奴らどうも。
アトラスくじの発表が始まったぞ。
何？お前らな、俺たちメタルエイジは反政府組織だぞ。
주민들이 아틀라스 시민권을 기대하는 가운데 당첨된 건 모모코의 오카마 친구인 미코였습니다. 그는 모두의 축복 속에서 아틀라스로 떠났지만 그곳에서 기다리는 건 거짓말을 간파하고 죽이는 능력이 있는 어린 소녀 미쿠니와 사람을 실험체로 쓰는 의사 사요코가 있는 곳이었는데요.
三国様の試練をあんなに簡単にパスするなんて。
햇빛에 약해 실내에서만 지내던 미쿠니는 바깥 세상 얘기를 해주는 미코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三国様、お母様は？
母の名残はこの耳飾りだけじゃ。
それ、どこかで見たような。
한편 쿠니코는 사람들이 그토록 아틀라스 입주를 바라고 있는데도 정부가 왜 늦추고 있는지 알기 위해
秋葉のじい ちゃんたち。
しょうがないわよ、親父な んだ。
모모코와 참모 타케히코의 도움을 받아 아틀라스 내부에 잠입 중이었는데
そこの階段。
あれ、ドゥオモン？あ、ちっちゃい、ちっちゃいね。あ、
공사 중임에도 사람들이 충분히 살 수 있을 만큼 넓은 공간이 아틀라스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쿠니코는 정부를 믿을 수 없게 되었고 결국 메탈에이지에 가담하기로 하며 군자금 확보를 위해 암시장 아키하바라로 향했는데요.
なん で急に欲しい ものは何でも手に入る。アジア最大。
그곳에서 쿠니코는 불청객을 만났습니다.
純度ひゃくパーセント。
お前。
마을을 공격했던 군인 쿠사나기 쿠니토는 범인의 단서를 찾기 위해 암행 중이었는데요.
なんであんなに広いのにみんな住めないの？地上の人たちをさっさと移住させればいいじゃん。
移住作業は行っている。
アトラスくじで。
온난화가 시민들의 생활을 위협함에도 방치나 다름없는 방식을 택한 정부에 불만을 토로하는 쿠니코.
いつかみんなアトラスに住めるようになる。今は苦しいかもしれない。だがそれもアトラスが完成するまでだ。苦しいのが自分たちだけだと思うな。
ざっけんな！あの雨の下で生きてるんだ。
안전한 아틀라스에서 생활하면서 허울 좋을 말만 늘어놓는 그에게 쿠니코는 분노를 느꼈습니다.
じゃない家でみんながどんな思いでいるか、あんたたちなんかに分かってたまるか！
그렇게 두오모로 돌아온 쿠니코는 그가 소중히 여기던 가방 속에 무엇이든 변할 수 있는 신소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こんなもんとどう戦えってんだ。
비밀리에 개발 중이던 신소재, 의퇴장갑을 빼앗긴 것에 쿠니토는 책임감을 느끼고 퇴역하려 했지만 아틀라스 공사의 요청으로 이번 사건을 넘어갈 수 있었는데,
わらわが御国じゃ。
쿠니토의 단검이 자신의 단검과 같이 공명현상을 일으켰다는 소문을 듣고 미쿠니가 그에게 호기심을 느끼자 아틀라스 공사가 사건을 덮어주었던 것이었습니다.
草薙国人、こいつね。アトラスランクはなぜ三国様のパスワードなのよ。アトラス公社があの男のデータを秘密にする必要があるの？なぜ？
사요코는 쿠니토에 대해 뒷조사를 했지만 그의 단검이 미쿠니의 단검과 같이 완전히 일치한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아낼 수 없었습니다.
三国様の剣と同じものをなぜあの男が持っているの？
달이 해를 가리는 일식이 있는 날, 햇빛에 약한 미쿠니는 시녀들을 데리고 마음 편히 나들이를 나왔지만 즐기는 것도 잠깐뿐이었는데요.
何あれ。
쿠니코 일행은 우연히 지나가는 길이었지만 인정사정 없이 공격하는 사요코.
あのでかい女は捕獲しなさい。
자신을 포획하려는 사요코에게 모모코는 저항했고 쿠니코도 그를 도왔지만 결국 잡히게 되고 끌려가 버리는데,
あなた。
一人にしないで。置いてかないで。
사요코는 자신의 아이를 일찍 떠나보낸 뒤 미쿠니를 아이와 겹쳐보고 햇빛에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며 약을 개발하던 중 실험체로서 조건이 좋은 모모코를 포획한 것이었습니다.
遅か ったじゃない。あんまり待たせるからさ。
このイヤリング、どこで手に入れたの？
アウトレットよ。
そう。まあ、ゆっくり聞かせてもらうことにしましょう。あなたの体はどれだけ正直かしら。
이런 사요코의 헌신을 모르는 미쿠니는 다시 한번 외출하고 싶어 혼자서 몰래 빠져나오다 햇빛을 쬐 쓰러져 버리고,
籠の鳥はおとなしく籠に戻りなさい。
모두의 걱정 속에서 눈을 뜬 미쿠니는 쓰러질 때 누군가의 목소리를 들었다 하는데,
大丈夫。
月よ、天へ昇り闇夜を照らせ。
月よ、天へ昇り、闇を照らせ。三国様、三国様は必ず、この小夜子が日の当たる場所へお連れいたします。
사요코는 대학 동기이자 아틀라스 공사 회장인 나루세 료코를 찾아갔습니다.
三国様がアトラスの言葉を聞いたわ。なのに後継者として決まらない。なぜ？
アトラスランクがトリプル A になっている候補者はね、三国だけじゃないの。あと二人いるわ。
모모코가 붙잡혔다는 소식에 두오모 주민들은 그와 상실감을 느꼈을 쿠니코를 걱정했지만 쿠니코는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슬픔을 감추려 했습니다.
速報です。心労を理由に辞任した梅宮市長に代わり、アトラス公社会長成瀬良子氏が首相に就任されました。
이주 작업 때문에 아틀라스 건설이 늦어져 이주를 일시 중단하고 건설 작업에 집중해 십 년 안에 완공하겠다는 나루세 료코.
どうせ皆さんは従うしかないんだから。
주민들을 지키기 위해 힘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은 쿠니코. 메탈에이지 총재가 되기로 결심하고 할머니의 단검을 물려받는데
何？太陽よ、天へ昇り地を照らせ。
気のせいか。
총재가 된 쿠니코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기로 결심했고 모모코의 구출보다 생존이 걸려있는 아틀라스 공략을 우선하기로 했습니다.
たくましくなったな。男はたくましい方が好みだわ。考え方も体もね。
モコさん。
ただいま。
사요코는 트리플 에이 두 명의 정보를 캐내려 아틀라스 관리 시스템 제우스를 해킹하다 발각되어 붙잡혔고 그때 떨어진 모모코의 귀걸이를 본 미코가 그가 붙잡힌 걸 알게 되자 몰래 풀어준 것이었죠.
さっき聞いちゃったんだけど、メタルエイジの総裁になったんだって。
モモコさんは反対だよね。
大事な娘が自分に正直な道を選んだのよ。反対すると思う？
아틀라스 공략의 날, 내부에서 잠입 중이던 메탈에이지들이 날뛸 때 쿠니코 일행은 하늘로 침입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쉽지만은 않았죠.
ああ、また吹き飛んだぞ。面白い
の。なんということをおっしゃるのです。あの者たちも必死に生きているのです。
死んどるぞ。
そうではなくて、家族や仲間のために、生きるために戦っているのです。三国様は巫女が死んだらいかが思われますか？目の前から消えてしまったら。
ダメじゃミーコ、死んではならん。いなくなってもいかん。
軽んじて良い命などないのですよ。
すまぬ、ミーコ。
그렇게 희생을 치르고 내부에 들어올 수 있었던 쿠니코.
ここだいはっ層だよね。
내부에선 존재할 수 없는 풍경이 펼쳐지자 혼란에 빠진 메탈에이지. 의태장갑으로 뒤덮은 공간이 그들을 혼란시키고 있었는데요. 쿠니코는 멈춰있을 순 없어 계속 나아가려고 했지만 그 앞을 막아서는 쿠니토.
今すぐこんなバカな真似はやめろ。
真似ならあんたたちがやめなさいよ。こんな擬態の街なんかおかしいわ。
首都防衛のためだ。
守る相手が違うでしょ。
確かに近頃の内閣には不審な点がある。それは俺にもわかる。
だったら
しかしこんなことをしてもどうにもならない。状況が不利になるだけだ。
양쪽 모두 물러서지 않을 때 차단벽이 세워진 틈을 타 쿠니토를 따돌리고 어느 방에 도착한 쿠니코는 초대 아틀라스 회장이자 건설에 막대한 자금을 부담하던 것이 세르게이 타르샨과 쿠니코의 할머니 나기코란 것을 알게 되는데요.
なんでよ。なんでよ。
한편 타케히토는 누군가의 환영을 따라가 어느 신사 앞에 멈춰서는데 그곳엔 수많은 어린아이들의 신발과 어렸을 적 잃어버린 여동생의 신발이 있었습니다.
私は内閣総理大臣、成瀬良子。ゲリラの代表に話があります。
더 이상의 희생을 막는다며 협상을 제안하는 료코였지만 쿠니코는 신뢰할 수 없었습니다.
私はセルゲイ・タルシャン、成瀬首相の要請を受け、国連国際司法裁判所の仲裁人として本件の裁決を執り行う。
물러나준다면 메탈에이지의 안정과 난민 구제에 힘쓰고 이 상황을 초래한 정부에 제재를 가하기로 제안하는데 유엔을 거스른다면 불이익이 있는 걸 알기에 쿠니코는 괴롭지만 제안에 따르기로 합니다.
モモコさん、地上に脱出した時の道覚えてる？
아틀라스 내부는 제우스에 의해 무더운 지상과 달리 온화한 기후를 유지하고 있었고 주민들은 조금씩 마을을 집어삼키는 숲과 우박에 대한 걱정 없는 바깥 사람들이 그토록 바라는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おかえり。
ただいま。
どうもお邪魔。
お、お前らどうして？
두 사람이 잠입했던 집은 쿠니토의 집이었는데요.
どうしてあんな風に戦える？
え？
お前は揺らぐことがないのか。大事なものを信じられなくなって、迷って、どうしていいかわからなくなって。
しょっちゅうだよ。迷いっぱなしだよ。私も。
두오모로 돌아온 쿠니코. 아틀라스에서 알게 된 진실을 할머니가 부정해주길 바랐지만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メタルエイジ総裁として決定します。北条凪子をドゥオモから放逐します。
한편 해킹 시도죄로 잡힌 사요코가 탈옥하고 미코가 도와줬다 의심하며 그를 구속하는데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미쿠니의 괴로운 얼굴을 보고 싶다며 미코를 히루코의 제물로 쓰려는 료코. 그녀는 지금까지 소녀들을 제물로 바치고 히루코를 강림시켜 신탁을 받고 있었습니다.
本人は身も心も乙女だと言い張ってるんじゃなかったかしら。よりしろにニューハーフを与えたって言ったら、タルシャンはなんて言うかしらね。 <laughs>
미코가 붙잡힌 걸 알게 된 미쿠니는 분노하며 료코에 대해 공격을 감행했지만
死さえも私の前にはひれ伏すのですよ。
ほら、ジャムった。私の運命はそれほど強いのです。
료코를 따라 어느 방으로 향하는 미쿠니.
ご覧なさい。あれがヒルコ、そしてミーコです。
몸은 히루코로 변하고 미코의 의식도 온전치 않았지만 어떤 모습이던 그를 아끼는 마음은 변치 않았습니다.
はありません。 どうぞ お見捨てになってください。
たとえどんな姿になっておろうと、ミーコじゃ。
さあ、三国様、お遊びの時間はおしまいですよ。
위기의 순간 미쿠니를 구한 사요코는 이
ちょ っと見な。
そのみっとも ない女にここまで。
상황을 빠져나가기 위해 히루코를 인질로 삼았는데 료코는 미쿠니들을 순순히 보내주었습니다.
固有振動でアトラスが。
いいのよ。ヒルコなんてタルシャンのおもちゃ。私はいらないもの。
두오모가 포격받았던 장소에서 어떤 식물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분석 결과 엄청난 성장속도, 폭격과 같은 씨앗 뿌리기, 그리고 독가스를 배출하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光化学 オキシダント も
森林火災を未然に防ぐために作ったのにね。まさかこんな怪物になるとは。
遺伝子操作された植物、そうなんでしょ。人の手で作ったこんな植物が増えるなんて放っておけない。
이 식물을 다이달로스라 명칭하고 불태우려 했지만 이미 걷잡을 수 없이 성장했고 다른 마을까지 피해가 갈 만큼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あれ はダイダロスだけの森なんかになったら未来はとんでもないことに。
お前がそんな未来を見ることはもうない。
何してんの。
こうするしかないんだ。
아틀라스 공사 소속이었던 타케히코는 쿠니코의 호위를 위해 파견되었지만 아틀라스 특유의 지진, 고유진동을 막기 위해 수많은 아이들을 제물로 바치고 있었다는 사실에 배신감과 절망감을 느끼고 아틀라스 계획을 멈추기 위해 최중요 랭크 트리플 에이인 쿠니코를 죽이려 하는 것이었습니다.
どうして ドゥオモにいたのよ。打ちなさ いよ。
하지만 그것도 어디선가 나타난 쿠니토에 의해 저지당하죠.
トリプル A って何なのよ。
継ぐべきものだ。
継ぐべきものって。
アトラスを。
더 이상 자신이 돌아갈 장소가 없어 몸을 던지는 타케히코.
助けてくれてありがとう。でもどうしてここに？
俺、軍を辞めたんだ。自分の信じられるものを探してる。
それはここにありそう。
わからない。
お名 前よくない？
다이달로스를 막기 위해 암시장의 톱 카린을 찾아가 폭격기를 부탁하는 쿠니코.
爆撃機なんか手に入れて何やらかすつもりなの？は
東京を焼き払うわ。
あ？
넓게 퍼진 다이달로스를 불태울 수 있는 건 폭격기뿐이었기에 메탈에이지의 모든 자금을 쏟아부으려 했지만 부족하자 카린은 폭격 날짜를 알려주고 쿠니코의 단검을 양도하는 조건으로 빌려주기로 하는데요.
日 本 はあの植物に飲み込まれてしまう。わかった。
毎度あり。準備でき次第連絡するわ。
ん？何？
そのイヤリング。
카린은 어느 목적을 위해 미쿠니 일행을 숨겨주고 있었습니다.
やはりじゃ、わらわのものと同じじゃ。それって。これは母じゃの形見の耳飾りじゃ。
모모코의 귀걸이는 쿠니코 어머니의 유품이었고 나기코에게 받은 것이라는데,
私の妹妹、姉。どういうことだろう。
두오모로 들어와 폭격 전 주민들의 대피 장소로 아틀라스를 지목하는 쿠니코.
そんなこと政府が許すはずがない。
おやおや、まだ仕事かい？
ナギコ。
お前という土産があればある。
할머니를 신뢰할 수 없었지만 료코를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お久しぶりです、ナギコ様。
しばらくだったな、良子。
아틀라스가 만든 다이달로스를 메탈에이지가 대신 처리하는 조건으로 대피 장소를 제공받길 원했지만 료코는 불타면서 나올 탄소가 탄소 시장을 혼란에 빠뜨릴 거라며 거절했고, 이것을 예상하는 쿠니코는 인명피해가 없는 장소에 설치한 폭탄을 터뜨리는데,
私を脅すの？
まさか取引よ。ビジネスってやつ。
いいわ、協力してあげる。
약속대로 마련된 대피 장소에 피해 지역 주민들을 대피시키고 추억이 담긴 두오모와 함께 지상에 퍼진 모든 다이달로스를 불태웁니다.
着弾確認。
了解。
모든 것이 사라진 지상을 보는 쿠니코.
おい、探したぞ。大事な話がある。とにかく来てくれないか。
쿠니토는 단검의 힘으로 숲에 가려져 있던 빛을 보았고 이것을 연결하자 어떤 문양이 완성되는데 그 중심에 위치한 것이 아틀라스였습니다.
東京の大地には龍脈が横たわっていた。
その中心にアトラスを築き、天地を結ぶことで大地の気を天に昇らせ支える。
アトラスはまさしく世界の中心となり、私たちに繁栄をもたらすだろう。
알 수 없는 힘을 가진 단검, 이것을 누군가 노리고 있었고 결국 뺏기게 되는데 범인은 카린이었습니다. 쿠니코의 단검과 함께 미쿠니에게 바치기 위해 빼앗은 것이었죠.
これで三国様は正当後継者になれます。
うん、大義であったぞ。あっぱれじゃ。恐れ入ります。すぐに結社の用意じゃ。わらわはアトラスへ登るぞ。
카린은 일로 바쁜 부모님과 연락만 할 뿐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함께 있고픈 마음에 일하지 않아도 살 수 있을 정도의 돈과 명예가 필요하다 생각했고 인공지능 메두사를 만들어 얼굴도 모르는 협력자들과 함께 지금까지 탄소 시장을 조작하고 이득을 취해왔었는데요.
メデューサ？
얼마 전 다이달로스를 태우고 나온 막대한 탄소의 영향으로 메두사에게 버그가 생기고 폭주하면서 탄소 시장을 대공황 상태로 만들자 범인으로 지목된 카린이 있는 암시장을 유엔군이 공격하는데 위기의 순간 몸을 던져 미쿠니를 구하고 힘이 다해 소멸하는 미코. 미쿠니는 슬퍼하며 아틀라스 후계자가 되어 힘을 얻은 뒤 그를 죽음으로 몰고 간 범인에게 복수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あ、ごめん。
いや、すまないな。
구조활동 중이던 쿠니코는 메두사가 폭주하면서 모든 재산을 잃게 된 카린이 이 상황을 수습할 의지 없이 암시장을 떠나려는 걸 붙잡는데요.
都合よく子供になるんじゃないの。人間、子供だろうと大人だろうと自分のやったことには責任を持つの。メデューサを止めるわよ。
昔は私が手を引いてあげたのにね。大きくなったわね、クニコ。
전 세계의 핵을 조작해 터뜨리려는 메두사. 암시장 해커들의 도움을 받아 막으려 했지만 불가능했고 카린은 오직 제우스만이 메두사를 막을 수 있으며 트리플 A인 미쿠니, 타케히토, 쿠니코 세 사람만이 제우스를 컨트롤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ようこそいらっしゃいました、三国様。三つの見印を。
증표를 건넸지만 료코는 후계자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だけ ど三国だけ はそうはい。
아틀라스에 대해 죄를 범하고 벌을 받지 않은 사요코가 있었기 때문이었는데 미쿠니는 사요코를 잃으면서까지 후계자가 되고 싶지 않았으나
あな たがいるからか。
一つだけわがままをお許しくださいますか。
미쿠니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사요코, 슬퍼하는 미쿠니를 데리고 료코가 의식의 방을 문을 여는 순간 쿠니코가 나타나 재빨리 머릿속에 맴도는 제우스의 암호를 입력하는데
太陽よ、天へ昇り地を照らせ。月よ、天へ昇り闇を照らせ。
아무런 반응이 없는 제우스.
私は誰の命令も聞かない。
ありえない。
いいえ、今あなたの目の前にいる私がゼウス。正確にはゼウスそのものではないわ。そう、インターフェースの一種とでも言えばいいかしら。
료코는 자신이 지배할 수 있을 정도로 세계를 작게 만들기 위해 이미 세상을 떠난 카린의 부모 행세를 하며 탄소시장을 혼란에 빠뜨리고 메두사를 해킹하고 폭주시키며 핵을 터뜨리려 한 것이었는데요.
タルシ ャンが最初に 設定した時。
이런 자신을 막을 수 있는 건 아틀라스 후계자뿐이라는데
滅ぶなら滅ぶがよい。
わらわは後継者になる。そしてミーコの仇を取る。
何十億という人たちが死んでもいいの？
その者たちがわらわに何をしてくれた。お主に何がわかる。
어둠 속에서 생활하고 거짓말을 간파하는 능력 때문에 아무도 마음을 열지 않아 외로웠던 미쿠니에게 사요코와 미코만이 유일한 안식처였습니다.
命を賭して仕えてくれたサヨコのためにわらわは後継者になる。慈しんでくれたミーコのためにわらわはこの世界を滅ぼす。国。
그렇게 후계자 의식을 위해 료코를 따라 지하로 향하는 미쿠니. 지하엔 타르샨과 나기코가 젊었을 당시 아틀라스 공사 중에 발견한 고대 일본의 여왕 히미코의 미이라와 하늘의 창이 있었습니다. 둘은 무언가의 계시를 받은 것처럼 히미코의 디엔에이로 제우스를 만들고 아틀라스의 고유진동을 억제하기 위해 수많은 아이들을 희생하고 히루코를 만들고 하늘의 창을 이용했습니다.
さあ、天のぬぼこを引き抜き、もう一度垂直に立てるのよ。そうすればあなたは後継者になれる。
成瀬良子！
뒤쫓아온 쿠니코에게 의식이 저지당하자 미쿠니를 인질로 삼는 료코. 사실 그녀는 후계자를 따를 생각이 없었고 오히려 제우스로 붕괴해가는 자신의 몸을 바꾸기 위해 세상의 중심이 될 아틀라스를 지배하기 위해 후계자가 된 자의 몸을 빼앗으려 했던 것인데,
ちょうどいいわ。あなたたちがどういう人間か教えてあげる。
히미코의 자손인 타케히토와는 다르게 미쿠니와 쿠니코는 히미코의 디엔에이로 만들어진 인공생명체라는 사실을 밝히는 료코.
<laughs> 強情な子ね。たった一人の命でもダメなら、世界と引き換えというのはどうかしら。
메두사에게 명령해 계획을 앞당기는 것으로 쿠니코를 협박했고 료코를 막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후계자 의식을 행하는데,
我は和の王にして武術の王、卑弥呼なり。なんて言うと思った？
방심한 틈을 타 료코를 무찌르는 쿠니코.
アトラスは、日本は崩壊するぞ。
見くびらないで。アトラスがなくても人は生きていける。灰の中からでも私たちは立ち上がる。
그렇게 쿠니코가 료코를 막은 뒤 히미코의 영혼이 들어있는 제우스 본체를 파괴하고
くらえ！
미코의 영혼이 살아남았던 사요코에게 미쿠니를 부탁하며 미쿠니의 병과 능력 그리고 해방된 아이들의 영혼을 데리고 하늘로 떠나고
この子たちが行く べき場所へ連れ て参ります。これからはあなたが三国様の本当のお母さんです。誰よりも三国様を思い愛してらっしゃるあなたが。
진실을 알고 절망에 빠진 카린을 위해 얼굴도 몰랐던 동료들이 마중 나오고
世界は新しい経済体系に移行しつつあるわ。今こそ稼ぎ時でしょ。
아틀라스의 모든 주민들이 대피한 지상에서 붕괴해버린 아틀라스를 바라보는 쿠니코.
これからどうするんだ？
まずは居場所かな。一人でも多くの人がそこにいたい、そこに帰りたいって思える場所を作りたい。一人一人が笑って過ごせる場所を。そここそが私たちのシャングリラ。
그렇게 샹그릴라는 끝이 납니다. 샹그릴라, 히말라야 산맥 어딘가에 있다는 인류의 이상향을 나타내는 말로서 작품 속에선 아틀라스가 사람들의 이상향으로 그려지고 있으나 그 실체는 아이들의 희생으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이런 행복을 위해 강요되었던 희생도 있었고 사요코나 미코가 미쿠니의 행복을 바라며 희생한 것과 같이 결국 누군가의 행복 뒤에는 희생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작품이었습니다.
これからはあなた が三國 様の本当 のお母さんです。誰よりも三國 様を思 い愛してらっしゃるあなたが。
개인적으로는 뿌려진 떡밥을 조금씩 회수하면서 궁금증을 적절하게 해소한 것과 악당을 사연이 있는 것이 아닌 순수악으로 설정한 것에 감정이입도 잘 되어 재밌게 볼 수 있었으나 섣불리 추천드리기 어려운 작품이라 생각되는데요. SF 장르로 시작했으나 뿌려지는 떡밥과 마무리는 오컬트적인 요소라 실망할 수 있다는 점과 영상에선 카린의 비중을 줄였으나 작품 속에선 카린만의 독립적인 스토리 라인을 가지고 있어 실제론 미쿠니, 쿠니코와 같이 어느 정도 비중을 가진 캐릭터라 작품이 중구난방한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점에서 섣불리 추천드리기 어려운 작품이라 생각되며 다양한 애니를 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샹그릴라 추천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